스트랩시 사 먹어야 될까봐. <clears throat> 자, 비아우레움 카드 조작이지. 나오면 바로 퀘스트를 보고할 수 있습니다. 쪼렙 때 퀘스트 빨리빨리 하라고 편의를 되게 많이 봐준 것 같아요.
필요한 게 있으십니까? 절 찾아오셨습니까?
레벨업은 마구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미션 하다 보니까, 미션을 하다 보면은 이제 던전에 가는 경우가 되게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던전에 가기 전에 뭔가 레벨업이 너무 빨리 돼. 그래서 던전에 들어갈 레벨이 지나쳐버려.
잘 오셨습니다.
그래서 매칭을 못해 막. 미치겠어. 아, 이거 스트랩스 진짜 효과 좋다 하더라고. 먹어보고 싶어요. 자, 레이레이란
다시 뵙겠습니다.
트리아로 가라고 합니다. 새로운 지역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막의 쉼터로 가면 지금 또 퀘스트를 하나 받을 수 있네요. <clears throat> 마지막 발악이란 퀘스트가 더 먼저 뜨냐? 이게 더 순서가 먼저인 것 같은데. 어쨌든 가까운 곳에 사막의 쉼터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쯤 되면 나 새로운 던전 하나 더, 사령술 연구소를 지금 제가 갈 수 있네요. 자, 요거를, 아, 이거 돌고 나면 사교도 은신처나 매칭 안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퀘스트 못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우리 방송을 보러 온 친구들을 위해서 사령술 연구소 매칭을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매칭 걸어놓고요. 자, 여기서 안전한 장소를 이용해서 사막의 쉼터로 가서 퀘스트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도착. 그래도 가상의 세계긴 하지만 뭔가 <clears throat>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사회들하고 연결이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 노래도 약간 이슬람스러운 노래가 막 나오고 있어.
안녕하세요.
마지막 파라! 아를린에게 로코 교도들이 고대 파괴 마법 봉인지를 알아냈다는 사실을 전한다. <clears throat> 이연지 목소리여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럴 수가. 그들이 한 발 빨랐군요. 그들이 파괴 마법을 손에 넣기 전에 막아야 해요. 한시가 급해요. 어서 수비대 대장 솜 베일리스에게 이 소식을. 야, 야, 퀘스트!
연합의 동료분이시군요.
아무도 안 읽는다고 진짜 막 끊어버려. 손 베일리스에게 이 소식을 알리세요. 로크 교도들을 막으려면 황금의 길 수비대의 지원이 필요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 그냥 어디로 가면 됩니다. 아, 저 사람과 대화해서 길 안내를 받으면 되나 봅니다. 이슬람! 아, 아랍권 음악이 막 나오고 있어. 아, 손 베일리스. 성이 손씨군요.
좋은 것을 얻으려면 오래 걸립니다.
자, 도와달라고 하겠습니다. 아저씨 목소리 흉내 안 낼래요. 힘들어. 그랬더니 다짜고짜 사막의 쉼터 아래쪽에 있는 레토나 스미스를 만나라고 합니다. 자, 사막 사냥터 이동 마법석을 이용해보죠. <clears throat> 테라도 오픈 월드 개념이라서 가는 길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웬만해서는 차원의 마법석을 이동하시오 소리 안 하고서는 가는 길을 다 볼 수 있는데 여긴 사막이라 그렇게 비주얼이 아름답진 않으니까 이동석을 마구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샤! 오랜만이야, 아샤. 아니야, 언니도 잘 살고 있어. <laughs> 이 컨셉 아트 진짜 예쁘네요. 요즘 트렌디한 요즘 배우들 얼굴이야. 자, 왔습니다. 여기선 뭘 하면 됩니까? 레토나 스미스 어서오세요.
한가한 모양이네.
시계토끼의 테라 함께하고 계십니다. 마지막 바락. 자, 스탄토트. NPC입니다. 대화하면 되나 봅니다. 아하, 여기 필드에서 이제 렙업 하는 곳이구나. 이거 얘를 도마뱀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이 도마뱀 솔플 연습들을 많이 하곤 했습니다. 이런 존경스러울 정도로 독특한 목소리다. 감사합니다. 오늘 목 상태 굉장히 안 좋은데 칭찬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인의 흔적! 이 흔적이 뭐냐면 푸푸입니다. 푸푸. 응아죠. 나중에 저거 주워서 모으는 퀘스트가 있었던 것 같아. 약간 박효신 목소리, 박효신이랑 나랑 어디가 가냐. 박효신 목소리는 동굴 목소리 아니에요? 얼마나 얼마나 더 이런 목소리 아니야? 어떻게 나랑 닮았어. 그분 목소리가 얼마나 <laughs> 어려운데.
찾아주셔서 기쁩니다.
모래언덕 5칸. 아, 하긴 박교신은 남자고 토끼님은 여자이지 라고 한 거 보니까 저를 아시는 분인가봐요. 나 왜 오늘 처음 본 거 같지? 오늘 처음 뵌 분인 줄 알았는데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보고 오셨나보다. 아, 필드 몬스터 잡는 퀘스트군요. 야, 내 거거든! 여기서도 몬스터 싸움해야 되냐? 벌써부터 채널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한 6번 채널 정도 가죠. 아니요, 모르는데 초면 맞아요. 그렇군요. 자, 이제 탱커 힐러 없이도 가겠냐 묻는 게 나옵니다. 이제야 매칭이 돼요. 매칭이 굉장히 옛날에는 바로 매칭됐습니다. 탱커는 없지만 힐러는 있겠네요. 있네요. 그럼 충분합니다. 자, 사교도의 은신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교도 은신처 아니었어? 어디였지 여기가? <laughs> 사령의 감옥? 내가 어디로 온 거야? 자, 들어오자마자 인사를 하는 것이 예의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해서 여기 순서 다 까먹었는데 잘 따라다닐게요 하면은 그거 7동안 쫓아오세요 이러고 욕합니다. 빨리 쫓아가야 됩니다. 여기 몬스터들 저한테 좀 세군요. 몬스터들의 이 이름이 아이디가 이 약간 붉은색 계열이면 저한테 굉장히 세다는 뜻입니다. 인술사가 둘, 정령사 하나, 무사, 원두 납치범님이 아마 탱을 할 겁니다. 권술사가. <clears throat> 원두 납치범님은 열심히 쫓아다니면 됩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제가 여기로 가세요, 어디로 가세요 라고 말은 하지 않고 미니맵에 파란색 점이 이동하는 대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와, 나한테 센 애다. 얘들 세다. 딜이 아까 갔던 데에 비해서 딜이 훨씬 한참 때려야 되네요. 쟤도 잡아야 되던가? 내가 테라로 RPG 게임을 처음 배웠었는데 옛날에는 어느 정도였냐면 어디 가서 무슨 몬스터를 잡고 어떤 몬스터는 잡지 않고 지나갑니다. 뭐 이런 공략이 올라오면 그거대로 안 하면 진짜 욕 대바리로 쳐먹고 막 그랬었어가지고 던전 공략을 달달 외우고 진짜 막 그랬었지. 정말 소모적이었어. <clears throat> 우편으로 방어에 유용한 뭐가 왔대요?
야, 나 혼자 다 죽인 느낌 뭐지? 인술사 진짜 딜 좋아요. 탱느님이 아이템 드시느라. 권술사 원두 납치범님을 또 쫓아다닙니다. 자, 이것도 뭐 탱이 위치가 있고 막 그렇거든요. 저 요즘은 그런 거 안 하나? 자, 바닥에 안전 이거 올라오기 전에 잘 숨는 것도 능력입니다. 이거 가시 한번 걸리면 밑도 끝, 노란색일 땐 조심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어야 돼요. 막 딜하네. <clears throat> 겁나 밀려났어. 자, 지금은 딜을 아무데서나 막 딜해도 됩니다. 자, 다시 노란색으로 이 올라온다고 경고 뜨기 전에 죽여버리는 게 낫겠어요. 오케이. 죽였습니다. 옛날엔 얘 반지 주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크리스탈 하나 주냐? 떨렁. 아, 지금 다들 퀘스트하고 있구나. 저는 퀘스트가 안 떠서. 스타님 잘하시네요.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맙다는. 저거 두 개 잡으면 이제 욕 먹었어. 욕 태발이라 먹고 막. 근데 지금 탱이 저 아이들을 데려서 오네요. 탱이 지금 잘 모르네. 원두 납치범 어떡해. 딴 데로 가고 있어. 탱님아. 어디 가지 저 사람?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공략대로 안 하면 욕을 하던 시절을 싫어하던 사람이니까 뭐 잡고 싶으면 잡도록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분 어떡하지? 퀘스트 하느라 정신이 없구나 이분이. 이걸 몰아주셔야 되는데 지금. 하긴 퀘스트 할까 아니면 저랩 던전을 왜 오겠어요, 그죠? 필드에서 그냥 중력 몬스터 잡아도 이틀만 하면 만렙 찍는 거 퀘스트하러 온 거겠지. 그래, 퀘스트 하십시다.
이걸 왜 잡지? 잡아주겠습니다. 아, 근데 실례지만 토끼는 여자 맞긴 하죠. 근데 그거 오늘 그거 왜 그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많지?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아까부터 얘기했지만 그걸 물어보는 사람들의 심리가 뭔 줄 알아? 게임 방송하는데 여자잖아? 그러면 존나 까고 싶거든. 그러니까 안 까려면은 아예 그러면 겁나 못하는 척하면서 이 게임 못하겠어요 오호호호 이러면서 그렇게 하기를 원하거나 자신들이 생각하는 역할, 성역할을 해주길 바라는 거잖아. 근데 그것도 굉장히 저는 마이너스고 소비적인 생각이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제가 성격이 남자답기 때문에 자, 중형 몬스터입니다. 보통 여자들보다 이런 RPG 게임을 잘해요. 근데 그렇다고 막 날고길 정도는 아니야. 그러면 여자라는데 뭔가 가끔 허점이 보이면 존나 까고 싶어져. 내가 그래서 지금 여잔지 남잔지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맨날 우스갯소리로 여자예요 남자예요 물어보면 <clears throat> 뭐한테 그런 걸 물어봅니까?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맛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러고 지나가지만 사실은 그거 물어보는 거 그렇게 잘 생각해봐. 깔려고 한 건 아니야. 본인은 모르지. 못 느끼지. 내가 지금 멘붕 와가지고 지금 <clears throat> 겁나 처맞고 있네. 오늘 안 그래도 유튜브에서 그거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진짜. 그것도 처음엔 <clears throat> 엘린은 사랑합니다 뭐 이러면서 노멀한 댓글을 달았다가 황급히 0.1초 만에 지우고 이런 사람이 있더라. 내 목소리 voiceless로 이제 올리는 컨텐츠라고 해서 올렸더니 목소리가 안 나오는 게 아쉽네요. 그러면은 아 뭐지 이 사람 별로 안 유명한 BJ네. 뭔가 까야 될 것 같아. 막 찬양해주면 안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말이야 바로 발 바꾸고. 근데 거기 그 다음에 꼭 묻는 게 여자예요 남자예요 그거 물어보고 진짜 너무 소모적이야. 그게 뭐가 중요해. <clears throat> 내가 오늘 그 질문을 오늘 처음 받았으면은 그냥 여자인가 남자인가 뭐가 중요합니까? 맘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토끼는 토끼일 뿐 따지지 말자 뭐 이러면서 지나갔을 텐데 오늘 유튜브에서 나를 열받게 하는 애가 하나 있었어. 그 질문으로. 그냥 넘어가기가 너무 힘들다. 멘탈이 그냥. 자, 옛날에 이 아이도 공략이 있었죠. 이 아이가 뒤돌아볼 때, 지금 이렇게 뒤돌아볼 때 도망 안 가면 겁나 욕하고, 처맞고 있으면 힐러들은 막 이렇게 쌍욕하고, 패턴 좀 보라고 무식한 SS야 이러는데, 요즘은 이제 바닥에 패턴이 나오니까. 근데 이제 바닥에 패턴이 보이면서 더 안 좋은 게 그 패턴이 보이는데도 처맞처맞하잖아. 그러면 진짜 더 쌍욕 먹더라. <laughs> 아, 더 욕하기 좋아졌어. 안 물어볼게요, 안 물어볼게요. 아, 채팅 지금 맞네. 그래요. 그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그게 안 재미없, 뭐가 중요하지? 진짜 왜 중요한지를 모르겠어. 죄송해요. 이럴 의도는 아니었습니다. 알아주세요. 깔깔했으면 성비에 들어가서 까는 짓을 안 하니까요. 근데 까는 것 자체를 하지 말자. 왜 까는 거예요? 깔 일이 있으면 깐다는데 그건 깐다란 단어보다는 내가 선택한 깐다는 그냥 자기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온갖 이유를 붙여서 그냥 그 아이의 상처를 줘서 막 시무룩해짐을 지나서 우울증이 오게 만들고 싶은 마음이 본인 속에 있는 거야. 아니라고? 그게 본심이에요. 잘 생각해보세요. 근데 보통 이제 깔 거요, 지금 깔 거였으면 제가 뭐 옛날에 말했지 안 깠습니다라는 의도로 지금 말한 그 깐다는 것은 진짜 이제 뭐 잘못된 일이 있을 때 잘못된 것들에는 아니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런 거 어필하려고 하신 건 알겠어요. 이 미니맵 맨날 어디 맨날 이렇게 찡겨 있어. 안 그래도 길친데. 잘 알겠는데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깐다란 표현보다는 할 말을 한다는 거겠죠. 근데 이제 그런 대상이 보통 이제 연예인이거나 혹은 이제 일대 다수의 사람을 상대로 하면서 한 번이라도 욕이라도 하면은 그냥 욕이라도 한 번 하기만 하면 바로 깔 수 있는 대상들을 대상으로 하지 말고 그런 까는 행위를 해야 되는 사람들은 내가 선택해서 보지 않더라도, 선택해서 안 보면 되는 상대 말고 어쩔 수 없이 반드시 내가 그걸 해야만 하는 상태가 잘못됐을 때 해야 되는 행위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대부분 그것들은 이제 정부가 되거나 혹은 필수품을 파는 기업이 되거나, 예를 들면 물을 파는 기업이라던가, <clears throat> 사람의, 혹은 <clears throat> 이 연예인 중에서도 막 365일 24시간 TV에 광고에 맨날 나와. 그런 연예인들에게 해당되는 거지. <clears throat> 그 BJ 같은 사람 까서 진짜 뭐합니까? 안 보면 되는데 자기 스타일이 아니면. 그 사람이 딱히 막 죽을 죄를 지은 경우에는 그래야겠지 뭐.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 그냥 아 겁나 목소리 그지 같네. 내가 오늘 진짜 오늘 내가 좀 예민한 것 같아. 오늘 유튜브에서 너무 시달려가지고. 근데 한동안 이 얘기 안 해서 좋았는데, 아 오늘 또 그게 풀렸어. 아, 봉인 해제됐어. 그동안 시달려왔던 악플러는 없었는데 방송에 와서 뻘짓하는 애들로부터 상처받은 그게 약간 봉인되어 있어서 좋은 사람들이 많아서 봉인되어 있었었는데 오늘 해제됐어. 유튜브에서 그냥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덜덜덜. 그런 것 같아. 시토님 좀만 진정. 봉인 해제됐어. 봉인 해제. 자, 이게 끝입니다. 이 던전 이러고 나면 끝인데 내가 지금 이 목걸이 내가 먹어야 되는데, 아, 기다려주는구나. 감사해요. 여기는 이 베르크라마 세트를 먹으러 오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나를 빼고 모두 파티 탈퇴를 보면 던전이 사라지기 때문에 방금 내가 저 목걸이를 먹을 수 있게 기다려준 거예요. 굉장히 고맙죠? 수고하셨어용. 아니, 탱 저기서 혼자 뭐하고 있죠? 퀘스트하러 가나봐 혼자. <laughs> 탱 없어도, 아, 여기서 뭐하지 이 사람? <laughs> 귀엽네요. 파티 탈퇴하겠습니다. 흑화하셨어요. 가만히 보고 있을게요. 후덜덜. 지금 방금 내가 흑화한 거는 이제 여신 루나님한테 얘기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는 한 번씩은 좀 하긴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뒤에 숫자 3 달고 계신 분들, 도롱이님 등등 <clears throat> 제 입장에서는 뭐라고 불러야 되지? 이분들 뭐라고 그래야 되지? 이분들을? 지금 이제 저 팬이라고 자처해주신 분들은 제가 이 얘기를 하도 많이 해서 지겨울 거야. 그만 얘기할게요. 나 오늘 그랬어 진짜.
그게 그 BJ를 왜 까는 거야? BJ까지만 이게 아니라 그런 멀리 보고 자신의 삶을 좀먹게 하는 그런 어떤 저항할 수 없는 공권력 같은 것들에게 깊게 생각하고 자신의 에너지를 쏟아서 의견을 어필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왠지 지금 내 삶이 곤욕스러워. 자기 삶이 힘들어. 그 이유는 나라가 그지 같아서요. 삶이 힘드니까 부모님들이 지금까지도 너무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그럼 자식들에게 팍팍하게 굴고 옛날에 우리 부모님 때 버블 세대죠. 그때는 조금만 노력하면은 대기업 그냥 척척 들어가고 대학도 그냥 들어가고 한 회사에 평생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당연한 세대였어. 근데 지금 우리는 대기업에 들어가서 겨우 들어가서 6, 7년 일하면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와서 또 잘된 경우에가 임원진으로 넘어가고 임원진을 못하면 다 이제 또 잘리는, 그리고 청년 실업이 만연해지는 이 요딴 세상에서 당연히 가정 내 스트레스는 엄청 쌓이겠죠. 그리고 자녀들은 빨리 결혼을 하지 못하고 출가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관계는 악화되고 그래서 쌓이는 스트레스들이야. 근데 그거를 그 이유를 찾아보고 울분을 내가 왜 이 꼬라지인가? 그러면 더 큰 데서 보고 거기다 울분을 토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내 좀 오늘 스트레스 받았다고 나랑 비슷한 사람, 나랑 동등한 사람, 하지만 공인인지 약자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마디라도 욕을 하면 욕을 먹을 수 있는 약자, 상대적 약자를 찾아서 존나 까는 거야. 그게 즐거운 거야. <coughs> 애청자. 아, 그래. 애청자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그냥 다른 BJ들을 그냥 직접적으로 들리는 얘기 아니면 딱히 짚고 안 넘어가요. 그리고 그냥 댓글 달리면 지워버리고 이러고 지나가는데 나만 욕 덜 먹으면 돼 이런 마인드에서 생각하면 그냥 블랙 먹여버리고 상대를 안 하면 되는데 나는 그게 아니라 게임 BJ를 하는 이유도 모두가 행복해지고 우리처럼 이 애매한, 우린 다 애매하잖아요. 현재 지금 이런 컨텐츠를 즐기는 사람들이 억대 연봉 받는 사람들이 아프리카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 사람들이 주요 타겟이 아니야. 아프리카 방송 같은 게 애매한 사람들끼리 서로 이제 공유하고 정보를 모으고 이런 게 용이한 곳이잖아요. 여기 이거 근데 이런 걸 선택한 이유는 애매한 사람들끼리 좀 더 힘내고 으쌰으쌰 해보자가 제 그거예요. 모토예요. 그런데 그런 마음으로 하고 있는데 겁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이유도 없이 까. 진짜 못됐어. 게다가 안타까워. 우물안 개구리지.
그냥 나도 그냥 아에라 모르겠다, 나만 잘 되면 되지 뭐 이러고 지나가면 되는데, 우선 나만 잘 되면 되지 뭐 할 만큼 구축해 둔 것도 없고 그만큼 인지도도 아직도 없고, 왜냐면 원래 이제 인기 없는 BJ일수록 엄청 까이게 마련이거든요. 그럼 난 아니면 현명하다고 할 수 있을까? 전 현명한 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냥 그 상황을 모면해 버리면 되는데 그거를 못 하겠어. 아직도 1년이나 됐는데 <laughs> BJ를 한지. 그렇네요. 자, 테라는 우리가 아까 11시 반까지 해보겠다고 했으니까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또 열심히 레벨업을 해가지고 조만간 이제 65가 만렙이죠. 테라가 현재. 65렙까지 열심히 키우다가 만렙 찍고 난 뒤에 만렙 던전 플레이 좀 할 때 또 방송을 하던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라가 만렙 게임이거든요. 강아지가 갑자기 낑낑거려서 갔다 왔어요. 병원 가야지. 자, 시계토끼 테라는 오늘 여기까지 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네요. 아, 테라 때문에 온 건데 벌써 끄다니. 그러는 거야? 오늘 우리 루시우스라는 게임을 해야 해. 오늘 원래는 테라를 다시 안 열려고 했는데, 봉인 해제를 안 하려고 했는데, 이 커스터마이징 이용권이 생긴 김에 외형.